공부를 하다가 시간이 지나고 공부를 하는데도 결과가 안 나오면 이제 그때는 뭐에 의지를 할까요? 신앙의 의지를 하는 경우도 있으시고, 그 다음엔 여러분들 샤머니즘에 의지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찾아다니세요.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. 그런데 신기한 건 너무 잘 맞는다는 얘기예요. 뭐가요? 과거가요. 이런 걸 맞추더라고요. 저희 학생 중에 엄마가 점을 보러 갔는데 걔가 생시를 이렇게 썼대, 엄마랑. 이 점 보시는 그분께서 야, 이거 네 시 아니야. 네가 시가 이렇게 나올 리가 없어. 아이고, 제 시 맞는데요? 야, 그럼 너는 형이 있는데? 근데 걔는 외동아들이거든요. 너는 형이 있어야 돼. 이 시가 네가 맞다면. 그러더래. 그때 엄마 얼굴이 흑빛으로 변하더래요. 그리고 집에 운전하고 가는 길에 엄마가 그러시더래요. 미안하다. 걔가 알 수 없는 다른 형이 있었던 거야. 이 얘기를 듣는데 소름이 너무 기가 막히게 맞추는 거야. 그 학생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. 뭐라더냐? 너 어떻게 된다더냐? 라고 했더니 아, 예, 저 이번에 잘 붙는데요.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 떨어졌어요. 제 생각엔 그래요, 여러분. 근데 그 나한테 주지. 5만 원 안 주고 나한테 5천 원 주면 내가 맞출 수 있었는데. 왜냐면 <laughs> 시험 전에 그러고 돌아다니는데 그게 좋을 수가 있겠어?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내가 그분들이 어떤 힘으로 맞춘지는 모르겠어요. 맞춘 거는 팩트잖아요. 어찌되었던 우리가 알 수 없는 미지의 힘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팩트가 맞아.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일에 대해서 이렇게 받아가지고 오면 랜덤인 것 같아, 사실은. 꼭 다 틀리다는 얘기는 아닌데 맞는 경우도 있고 틀리는 경우도 있다면 그건 나도 할 수 있겠다. 붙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라고 말하면 되잖아. 부족한 제 개똥 철학이란 소견은 지나온 세월에 대한 건 이미 정해져 있는 일인 거예요. 봤던 보지 못했던. 하지만 앞으로의 미래는 알 수 없다는 거죠. 이분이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. 그래서 본인이 정족수를 채워서 마지막 문을 닫고 들어가면 또 다른 사람은 못 들어가요. 그럼 그 사람의 운명이 이 사람의 노력으로 바뀌었죠. 이 사람이 점수를 엄청나게 높여놨어. 누군가는 필기 합격조차도 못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누군가는 가지도 않을 거면서 본인이 등록도 하지 않을 거면서 그냥 시험을 봐서 거기 자기가 거기 올라가 있는 거야. 그리고 자기 등록도 최종 안 했어. 그러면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공석 때문에 누군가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사라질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노력과 다른 사람의 노력이 겹치면서 우리 인생이 어떻게 갈지 모른다는 얘기인 거예요. 만약에 모든 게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노력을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, 여러분. 그렇지 않아요? 가운데를 중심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에 해당되는 건 팩트지만 여기서 여기까지는 모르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합격을 한다고 가정한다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. 합격을 한다는 조건을 거는 거예요. 떨어진다고 정해져 있는데 붙을 거라고 가정을 하는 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팩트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조건이에요, 여러분. 내가 열심히 한다면 난 합격할 거야. 내가 4월에 합격한다면 그게 어떻게 가정이야. 그럼 여러분 떨어진다고 정해놓는 건데, 그러니까 이거는 조건문이 맞아요. 그래서 현대영어에선 이것을 조건문의 영역에 넣기 시작한 거예요, 여러분들.